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잘하셨어. 잘하셨어. 역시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행복이 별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할 수 있는 노래 소리 질러서 크게 하고 나면 몸에 열도 나고 웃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나를 째려보는 사람이 딱 두 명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사람이 살다 보면 기분 안 좋을 때가 있어. 부부싸움 했을 수도 있고 자식이 속을 새길 수도 있고. 이해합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초면에 만나서 죄송한데 이런 말씀 드려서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밖에 나오지 마세요. 왜 남이 와서 행복하려고 그러는데 와서 자기 혼자 이렇게 빚 받으러 온 표정으로 딱 이거 안 좋습니다. 내가 기분이 나쁘면 옆 사람한테도 영향을 미쳐 안 미쳐요? 미쳐, 미쳐, 미쳐. 그래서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해결을 하고 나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 별로 웃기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웃지? 그리고 오늘 부탁 말씀 하나 드리는데 제가 강연 도중에 혹시라도 웃겨드리면 참지 말고 크게 웃으세요. 여러분들은 제일 불만인 게 많이 웃으세요 이러면 웃을 일이 있어요 웃지요 그러죠? 근데 신기하게도 웃을 일이 있는데도 안 웃습니다. 막 참아요. 나 이런 거 정말 싫어합니다. 웃긴데 이렇게 웃는 거 그렇게 하는 거 너무 싫어합니다. 소리내서 웃으시면 됩니다. 자,
밖에 눈이 펑펑 와요.
어쩌라고 눈이 밤새도록 왔는데 어쩌란 말이에요 지금. 아니 눈이 좋은 거요? 내가 좋은 거요? 둘 다 좋아요? 눈이 오래간만에 오긴 왔죠. 그러니까 아까 나 깜짝 놀란 게 어우 눈이 많이 왔네요 그랬더니 여기 한 분이 회원분 한 분이 강사님 그래도 위험하긴 하지만 눈이 이렇게 많이 오니까 얼마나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짜증나 죽겠네. 미끄러 미끄러. 이러면 나만 손해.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눈을 보고도 아 좋다 좋다 좋다. 그러니까 내 뇌에서 우리 주인님이 좋게 생각하구나 하고 몸에 좋은 호르몬을 막 내보내요. 엔돌핀, 엔케팔린 이런 거. 근데 아 짜증나 짜증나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이런 사람들은 막 스트레스 호르몬 있잖아요. 막 암을 유발하는 물질이 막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행복의 반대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불행. 맞는 말이죠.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 그럼 어떤 사람들이 불행한 것 같아요? 우울한 사람? 또 부정적인 사람? 또 돈이 없는 사람?
자, 저는 오늘 제안을 하나 드립니다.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불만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감사해야 할 줄 아는 사람은 행복한 감정을 많이 느끼죠. 근데 똑같은 걸 보고도 만족 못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복권에 5,000원짜리 당첨된 사람하고 20억 당첨된 사람하고 5,000원짜리 당첨된 사람은 생각도 못했는데 으아! 그래도 5,000원짜리 돼서 다행이다. 아! 또 살 수 있겠다. 근데 20억짜리 당첨된 사람은 저번 주에는 40억이었는데 왜 나만 20억이야? 상당히 희한한 일이죠. 20억을 한 손에 쥐고도 행복해할 줄, 그게 뭐예요? 만족을 못합니다. 만족을 못해요. 여러분 자녀분들이 다 도회지 나가서 잘 살고 계시죠? 또 대답 안 해서 시간 길어지는 거 한번 당해봐야 돼, 당해봐야 돼. 1시까지 강의해가지고 짜장면 시켜먹는 걸 한번 당해봐야 된다고, 당해. 난 먹으면서 한 적도 있어, 먹으면서. 그래서 큰일 났네. 이 작전이 이게 아닌데. 오늘 할 일들이 없이요? 아니, 뭐 온 김에 뽕을 뽑을게요? 독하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뭐든 좋죠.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거라면 뭐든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복은 기대치를 좀 낮추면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남편은 왜 저렇게 내 말을 안 들을까? 왜 또 술 먹고 올까? 왜 늦게 들어올까? 이거 남편이 스트레스 받아요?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 내가 스트레스. 우리 자식들은 왜 자주 전화하라 그래도 전화를 저렇게 안 할까? 자식이 스트레스 받아요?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 기대치를 낮추시면 됩니다. 아유, 우리 남편 오늘 또 집에 안 들어오겠네. <laughs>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 그러면 안 되지. 좋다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내가 올 한 해 농사를 지어서 아니면 가게를 해서 사업을 해서 1,000만 원을 벌었다면 그래도 마이너스 안 난 게 어디냐. 그렇죠? 2천만 원 벌었으면 이야, 1,000만 원 벌었는데 작년에는 올해 2천만 원 벌었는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요, 저 눈 한 송이 한 송이 눈 내릴 때마다 그게 하나 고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지요. 근데 이 휴대폰이 얼마나 대단한 물건인 줄 아십니까? 이거 나온 지 불과 40년도 안 됐어요. 1990년도 초반에 나왔습니다. 이거 손안에 들고 다니는 컴퓨터예요. 이걸로 은행 볼일 볼 수 있지, 물건 시킬 수 있지, 동영상 볼 수 있지, 뭐 촬영할 수 있지. 안 되는 게 없는데도 우리는 이걸 보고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고맙겠어요, 핸드폰이? 이 기술이? 안 고맙지. 왜 안 터진다고 남의 거보다 신형이 아니라고 막 이러고 흔들고 다닙니다. 이 기적을 보고도. 그래서 행복해하는 사람들 특징을 봤더니 아주 사소한 것에도 만족해하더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좋아, 좋아. 야, 이 정도면 됐지 뭐. 됐어, 됐어, 됐어. 네. 모임을 했는데 회원이 100명인데 30명 왔어. 아유, 20명 아닌 게 어디야. 됐어. 다음번에 잘해서 다 오면 만족. 매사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근데 이게 잘 돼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여러분 왜 안 되냐면요. 무의식중으로 우리가 생활을 해서 그래요. 무의식적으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아우 내년부터는 살 빼야지. 근데 내년에 또 막 먹고 있고 이렇잖아요. 무의식적으로 해서 의식을 하는 삶을 해야 되는데 의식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돼요. 나는 오늘 의식해야지, 의식해야지. 매일 아침마다. 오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내가 오늘 실천에 옮겼나? 이렇게 의식하시면 됩니다. 습관 들이시면 돼요. 여러분, 습관을 바꾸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그거 바꾸는 사람들 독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담배 끊으려고 끊어야지, 끊어야지. 술 끊어야지. 뱃살 빼야지, 빼야지. 아, 나 다이어트 내년에 성공해가지고 이 장롱에 있는 옷들 다 입어야지. 근데 무의식 중에 그냥 말만 하고 행동에 옮기지를 않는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습관에 젖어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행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주무실 때까지 여러분들 한 행동을 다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말한 거 기억 못해요. 왜? 무의식적으로 그냥 말한다니까, 사람들끼리 만나서 밥 먹다가. 근데 어떤 말을 나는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한테 했는데 이 사람은 상처가 됐어. 난 기억을 못해. 왜요? 나는 무의식이니까. 이 사람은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요, 1초에 눈으로 받아들이는 데이터의 양이 1000만 비트. 많어, 많어. 그냥 많다고. 그게 또 얼마나 되냐고 물어보면 골치 아픕니다. 이렇게 강의가 안 돼요. 그리고 귀로 1초에 들어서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이 100만 비트. 근데 우리 뇌는 1초에 딱 40비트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말 쉽게 해서 40글자만 처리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머지 1000글자 넘는 건 어떻게 돼요? 그냥 막 무심결에 흘려보내요. 말도 행동도. 그래서 의식해야 된다. 의식해야 행복해진다. 그리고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족이다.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한번 만족해보세요. 아, 그래도 우리 아들 빚 안 지고 사는 게 어디야. 대출금은 좀 있지만 그래도 집 한 칸 있는 게 어디야. 아유, 집 없는 사람들도 많던데. 내년에 이자가 내려간다니까 다행이다. 다행이다. 고맙다. 고맙다. 자꾸 이렇게 해야 행복해지는 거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내가 불행하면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밖에 나오지 말라 그러는 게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서울대, 우리나라 제일 좋은 대학이 어디예요? 그걸 좀 전에 얘기를 했는데도 입을 닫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한번 당해봐야 돼, 당해봐야 돼. 강의를 엄청 재미없게 해가지고 내가 오후 3시까지 해버리려니까. 당해봐야 된다니. 입을 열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이렇게 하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 입냄새만 나지 아무것도 좋은 게 없어. 입을 좀 열어, 열어, 열어. 어휴, 평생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어려워. 무의식 중에 입 닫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뭐 물어보면 대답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뭐 시킬까봐, 또 물어볼까봐. 그렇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세종대왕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손 들면 세종대왕이 뭐 하는 사람이냐 그러면 한글 만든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 일대기에 대해서 설명해봐. 선생님들이 자꾸 2차 질문을 하니까 대답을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근데 저는 2차 질문 안 해요. 그냥 몰라도 안다고 하면 넘어갑니다. 근데 대답 안 하고 그냥 입 닫고 있으면 말이 이렇게 지금 길어지잖아. 벌써 지금 한 2분 갔어, 이거. 자, 서울대 행복연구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행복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면 서울대에서까지 행복을 연구를 하겠어. 박사들이, 그 엘리트들이. 그런데 거기서 최고 최인철 교수라는 분이 얘기하시길, 내가 행복하면 내 친구가 행복할 확률이 15% 올라간다. 내가 행복하면 내 친구의 친구가 행복할 확률이 10% 올라간다. 내가 행복하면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할 확률이 7%가 올라간다. 한 4단계 지나고 나서는 그게 효과가 좀 없더라. 그러니까 내가 불행하고 우울하고 슬플 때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옆에만 있어도 내가 행복할 확률이 15%가 올라간다. 간단하다, 간단하다. 내가 행복할 자신이 없으면 행복한 사람 눈 막 뜨고 찾아다니면 됩니다. 꼴보기 싫다 그래도 내가 밥 사줄 테니까 나 좀 만나달라고 만나달라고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네.
행복하려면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해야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행복한 사람 옆에 가 계십시오. 그러면 행복감이 어떤 건지 느낄 수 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지금 평균 연령이 제가 딱 보니까 한 40대 초반 정도 되죠? 많으면 왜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난 본대로 얘기하는 건데 왜? 지금 많아봐야 48, 지금 적은 사람은 41 이렇구만. 30대는 없어, 30대는 없어. 그래서 <laughs> 아직 손주 본 분들이 없겠네. <laughs> 네.
지금 뭐 초등학교 다니는 딸들도 있겠네 보니까. 젊어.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농가주부 모임 하니까 좋다. 미래가 밝네. 그런데 손주를 낳으시고 손주를 보시는 할머니들 얘기를 제가 인터뷰를 해보면, 처음에 아기 낳기 전에는 내 인생에 대한 고민도 많고 우리 남편이 아직 날 사랑하는지도 모르겠고 나도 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지금 너무 늦은 것 같고 막 이런 우울감에 빠져 있다가 그 애기만 보면 갑자기 얼굴이 싹 하고 펴지더래요. 그 애들은 무슨 애? 행복한 애. 걔네들은 걱정거리가 없잖아요. 왜? 언제 딱 두 번 울지 언제 울어요? 배고플 때 밥 달라고, 똥 쌌을 때 기저귀 갈아달라고. 그거 말고는 걔네들은 걱정이 없는 애들입니다. 하루 종일 자버려요. 자버려. 자고 일어나서 배만 부르고 똥만 갈아주면 이러다 또 잡니다. 근데 그 애를 보고 있으면서 나 진짜 열받는다. 얘는 왜 이렇게 행복한 거야? 그러고 인상 쓰는 사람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에요, 인간. 그래서 첫 단계로 행복이라는 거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라. 뭐 세상에 큰 뭐 사업에 큰 성공을 이루고 뭘 건물을 몇 층짜리를 사고 이게 행복일까요? 아니에요. 그런 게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걸 사도 만족을 못합니다. 또 더 다른 건물을 사고 싶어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의 내려드립니다. 행복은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일상을 제외하고 행복을 논하지 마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셔서 식사하셨어요?
네.
당해봐야 합니다. 내가 한 번은 강의하다가 삐져가지고 10분을 얘기 안 한 적이 있어요. 성격이 내가 안 좋거든. 당해봐야 한다니까.